당신은 돈에게 투명 인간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마치 돈이 당신의 은행 계좌를 피해가는 지피에스를 단 것처럼 지나쳐버리진 않나요? 그렇다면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돈은 간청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명령에 반응합니다. 혹시 당신이 매일 무의식적으로 뇌에 잘못된 명령을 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오늘 당신은 게임의 판을 바꾸고 드디어 돈이 당신에게 오도록 명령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그것도 은혜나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인 결과로서 말이죠. 계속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 몇 분 안에 당신은 자신의 재정 현실을 지배하는 진짜 주인이 되는 법을 알게 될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돈을 멀고 부족하고 거의 닿을 수 없는 존재로 여기도록 배워왔다는 거 눈치채셨나요? 대부분의 사람은 돈은 나무에서 자라지 않아 죽도록 일해야 살 수 있어. 심지어 돈을 너무 좋아하는 건 욕심이다 같은 말을 들으며 자라왔죠. 그러다 보니 우리는 돈을 희귀한 상처럼 여기게 되었고 엄청난 희생이나 운이 따라야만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인식하게 된 겁니다. 그 결과는요, 수많은 어른들이 돈을 끌어들이기 위해 감정적 곡예를 하고 있어요. 간절한 기도, 맹세, 기상천외한 테크닉, 그리고 수많은 즉시 끌어당기기 영상들. 마치 돈이 하늘에 떠있는 존재라도 되는 것처럼 그 앞에서 자격심사를 받듯 구걸하는 꼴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만약 제가 그게 바로 문제의 본질이라고 말하면요. 돈은 요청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필요, 불안, 희망에 반응하지 않아요. 돈은 명령에 반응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두운 방에 들어가서 불을 켤 때 전등이 켜지도록 기도하나요? 아니죠. 그냥 스위치를 누릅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는 명확한 명령에 반응하기 때문이죠. 이제 이걸 깊이 이해하세요. 돈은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모든 에너지와 마찬가지로 명확성과 방향이 필요해요. 눈물로는 돈이 오지 않아요. 단호하게, 명확하게 오라고 명령할 때 돈은 옵니다. 이건 거만함이 아니라 우주의 법칙에 맞게 정렬되는 겁니다. 당신이 돈을 호의처럼 대하는 한 돈도 당신을 낯선 사람처럼 대할 거예요. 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걸 알고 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는 사람으로 자리 잡는 순간부터 모든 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 말이 이미 마음속에서 뭔가를 바꾸고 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왜냐하면 이제부터 당신이 돈에 대해 들어왔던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될 테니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삶의 선택을 통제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여기 불편한 진실이 하나 있어요. 당신이 매일 하는 생각, 감정, 행동의 약 구십오 퍼센트는 무의식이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맞아요. 당신 삶의 대부분은 거의 인식조차 하지 못하는 뇌의 한 부분이 지휘하고 있는 거예요. 무의식은 휴가도 없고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일하는 직원과도 같아요. 절대 반항하지 않죠. 문제는 우리가 그에게 뭘 명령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산다는 거예요. 반복되는 생각, 자주 쓰는 말, 굳어진 믿음, 이 모든 것이 자동 명령이 됩니다. 나 진짜 빈털털이야 라고 말하면 무의식은 결핍 상태 유지라고 받아들여요. 나한텐 안 돼 라고 하면 기회 회피라고 저장하죠. 돈 버는 건 너무 어려워. 그런 명령은 명확합니다. 돈을 버는 과정을 최대한 어렵게 만들기. 당신의 마음을 무한한 능력을 가진 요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단지 말한 대로만 실현해 줄 뿐이에요. 계속 난 가난해 라고 말하면 그 요정은 이게 당신의 바람이군요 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이루어줍니다. 비꼬지도 판단하지도 않아요. 그냥 시킨 대로 할 뿐이죠. 당신은 매일 메가폰을 들고 우주에 명령을 내리고 있는 셈이에요. 그리고 우주는 당신의 무의식을 통해 이렇게 답하죠. 네, 알겠습니다. 요청 접수 완료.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의 마음이 아주 순종적인 직원이라면 최근 며칠 동안 당신은 무심코 어떤 명령을 내렸을까요? 지금이 바로 전환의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문제가 잘못된 명령에서 비롯되었다는 걸 이해했다면 이제는 올바른 명령을 내리는 방법을 배울 차례예요. 이제 더 이상 정중하게 부탁하거나 두려움 속에서 기도하거나 의심을 품은 채 우주에 던지지 마세요. 변화는 당신이 돈에 대해 말하고 생각하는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간청을 명령으로 바꾸게 될 거예요. 부디 돈이 좀 들어왔으면 이 아니라 나는 지금 당장 돈이 나에게 흐르도록 명령한다로요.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하나는 허락을 구하는 문장이고 다른 하나는 권위를 선언하는 문장이죠. 그리고 당신의 잠재의식은 오직 권위만을 이해합니다. 명확한 방향, 분명한 확신, 선명한 지시에 반응합니다. 그건 당신이 원하는 것이 너무 크거나 받을 자격이 있는지를 판단하지 않아요. 그냥 실행할 뿐입니다. 이제 이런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좋아하는 피자 가게에 전화를 걸어 주문을 합니다. 맛을 고르고 주소를 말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이후에 당신은 이 분마다 전화해서 진짜 배달이 오는지를 묻지 않죠. 배달원을 찾아서 거리로 뛰쳐나가지도 않아요. 그냥 주문이 접수되었다는 걸 믿고 받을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당신이 우주에 재정 명령을 내릴 때 보여야 할 태도예요. 말하고 느끼고 믿고 그 후엔 당신이 이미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불안도 의심도 절박함도 없이요. 그럼 지금 바로 연습해 볼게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단호하게 말하세요. 나는 지금 당장 돈이 나에게 흐르도록 명령한다. 그리고 이 말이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까지 반복하세요. 왜냐하면 오늘부터 당신에게 자연스러운 상태는 바로 풍요로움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당신이 새로운 진동에 들어섰다면 아래 댓글에 적어보세요. 오늘 당신이 내릴 재정 명령은 무엇인가요?
영상이 끝나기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바로 적으세요. 그게 첫 번째 걸음입니다. 당신은 이미 주문을 넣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받을 줄 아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강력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행동이죠. 당장 백 퍼센트 믿지 않아도 괜찮아요. 단지 이미 주문했고 도착할 걸 믿는 사람처럼 행동하면 됩니다. 이게 실제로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조급한 대기 모드에서 자신감 있는 준비 모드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피자 비유로 돌아가 봅시다. 주문을 마쳤다면 이제 어떻게 하죠? 전화를 붙들고 배달원이 주소를 기억할지 걱정하지 않아요. 그냥 준비를 시작합니다. 테이블을 차리거나 냅킨을 꺼내거나 피자 먹으면서 볼 넷플릭스 시리즈를 고르죠. 피자를 곧 먹을 거라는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돈에 대해서도 이와 같은 에너지를 가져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돈이 오고 있다고 말하면서도 지갑은 낡고 어질러져 있고 구겨진 영수증과 흩어진 동전들로 가득하다면 그 태도가 말해주는 건 뭘까요? 준비가 안 됐다는 뜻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전히 의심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새 돈이 들어올 공간이 필요하다고 믿지 않는 거죠. 그럼 여기서 시작하세요. 지갑을 정리하세요. 진심으로요. 쓸모없는 것들은 버리고 카드는 정돈하고 지폐는 정성스럽게 접으세요. 이건 당신의 잠재의식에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다음엔 더 나아가세요. 당신의 재정을 살펴보세요. 계좌 명세서에서 도망치지 말고 숫자를 피하지 마세요. 중요한 손님이 올 것을 알고 집안을 정리하는 사람처럼 상황을 직면하세요. 모든 걸 통제하려는 게 아니라 새로운 단계를 맞이할 준비인 거예요. 당신이 이미 받고 있는 사람처럼 행동할 때 당신의 주파수는 바뀝니다. 결핍의 신호를 멈추고 준비된 상태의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우주도 잠재의식도 당신의 에너지도 이 새로운 자세에 반응하기 시작하니까요. 지금 당장 모든 돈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올바른 길에 있다는 믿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건 아주 작은 디테일에서 시작됩니다. 말하는 방식, 생각하는 방식, 현실을 정리하는 방식. 돈을 기다리는 사람처럼 행동한다는 건 거짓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몸과 마음, 행동을 당신이 원하는 삶에 맞춰 정렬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인생은 당신이 원하는 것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된 것에 반응합니다. 돈을 끌어들이려는 사람들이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풍요의 작은 징후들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마치 내 계좌에 천만 원이 들어와야만 축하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그러다 보니 우주가 이미 반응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신호를 무시하게 됩니다.
우주는 고정된 한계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진동에 반응하고 종종 작은 시그널로 먼저 시험해보곤 합니다. 마치 정말 받을 준비가 됐는지 볼까? 라고 말하듯이요. 그런데 만약 당신이 선물 하나, 예상치 못한 거스름돈, 누군가가 사준 커피, 길에서 주운 동전조차도 무시하거나 하찮게 여긴다면 당신은 풍요로움을 거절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절대적인 금액으로 생각하는 걸 멈추고 상징적 가치를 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돈이 어떤 형태로든 나타날 때마다 그것은 당신이 내린 명령에 대한 확인입니다. 당신의 요청이 메아리처럼 돌아온 거죠. 그런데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뇌는 그것을 무시하라고 학습하게 됩니다. 원래는 축하해야 할 순간인데 말이죠. 마트에서 할인을 받았나요? 축하하세요. 누가 점심을 사줬나요? 열정적으로 감사하세요. 오래된 옷 주머니에서 돈을 찾았나요? 우주가 보낸 개인 선물인 것처럼 기뻐하세요. 왜냐하면 진짜 그렇기 때문이에요. 이런 작은 상황들은 진동 조율 연습입니다. 돈의 작은 흐름에 기뻐할수록 당신의 뇌는 돈이 환영받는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해한 뇌는 더 많은 상황을 찾아내고 심지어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점점 더 큰 금액으로요. 잠재의식은 금액을 원 단위로 측정하지 않습니다. 감정으로 측정합니다. 당신이 처음 원을 발견하고 기뻐한다면 뇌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감정 좋다. 또 반복하자. 그러면 뇌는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당신을 놓기 시작합니다. 점점 더 큰 금액으로요. 그러니까 여기 아주 간단하지만 매우 강력한 과제가 있어요. 휴대폰 메모장이나 공책을 지금 열어보세요. 돈이 나타날 때마다 기록하세요. 실제로 쓰는 겁니다. 커피 한 잔을 선물 받음. 십오천 원 할인 받음. 주머니에서 이천 원 발견. 당신의 뇌는 증거가 필요합니다. 눈으로 글자로 돈이 오고 있다는 걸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증거가 많아질수록 당신이 자신의 재정 현실을 통제하고 있다는 믿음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진실을 정면으로 바라볼 시간입니다. 돈이 당신을 잘 대해주길 바란다면 먼저 당신이 돈을 동맹처럼 대해주어야 합니다. 적이나 문제처럼이 아니라요. 일주일에 몇 번이나 돈에 대해 불평하나요? 다 비싸. 항상 부족해. 돈은 다 나가고 끝이야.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당신은 잠재의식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돈은 부족하고 어렵고 짐 같은 존재야. 그리고 뇌는 그 말에 동의하고 당신을 그 진동에 고정시켜버립니다. 이건 마치 관계에서 상대방을 매일 비난하고 나서 사랑받기를 바라는 것과 같아요. 말이 안 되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에 대해 바로 이렇게 행동합니다. 욕하고 의심하고 짜증내고 불신하면서 왜 돈이 안 오는지 의아해하죠.
변화는 돈에 대해 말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이 내면의 대화를 완전히 바꿔야 해요. 어색하더라도 억지 같더라도 다음과 같은 말을 반복하세요. 돈은 나를 사랑한다. 돈은 나를 존중한다. 돈은 나를 좋아한다. 나와 돈은 파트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나는 훌륭한 돈 관리자다. 나는 돈을 쉽게 즐겁게 받는다. 처음엔 당신의 뇌가 이렇게 말할 거예요. 뭐래, 통장 잔액 봐봐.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재프로그래밍 중인 겁니다. 오래된 사고방식을 새로운 방식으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작동하려면 반복이 필요합니다. 정말 많이 여러 번 반복해야 해요. 그래야 이 새로운 생각 방식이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결국엔 피할 수 없는 진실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거예요. 돈은 인격이 없습니다. 돈은 당신을 미워하지도 않고 피하지도 않으며 당신에게 반대하지도 않아요. 돈은 단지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를 따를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돈을 존중하고 가볍게 신뢰하는 태도로 대하기 시작하면 돈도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은 도발적일 수 있지만 반드시 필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평범해 보이고 가난한 삶을 원하나요? 아니면 조금 별나 보이더라도 부유한 삶을 원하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회적 수용을 선택합니다. 심지어 그 대가가 재정적 자유일지라도요. 하지만 처음엔 이상하게 보일지 몰라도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걸 선택한 사람들은 결국 세상이 행운이라 부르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사실 그건 운이 아니라 풍요와의 정확한 주파수 조율이죠. 혹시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 감성적이거나 추상적으로 느껴졌다면 지금부터는 보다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기반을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우리가 말하는 건 단순히 영성이나 에너지만이 아닙니다. 신경과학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뇌는 말 그대로 재프로그래밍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망상활성계 알에이에스, Reticular Activating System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정보를 걸러내는 필터처럼 작용해요. 매일 수백만 개의 자극이 당신에게 쏟아지지만 뇌는 당신이 의식적 또는 무의식적으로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에만 주의를 집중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자동차를 사고 싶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 차가 도로 곳곳에서 눈에 띄기 시작하는 경험 해본 적 있나요? 그게 바로 알에이에스의 작용입니다. 자주 생각하는 것에 맞춰 세상을 필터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당신의 재정 상황에 적용해 보세요.
매일 돈 벌기 힘들다. 다 너무 비싸. 항상 남는 게 없어 같은 말을 반복하면 당신의 알에이에스는 이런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상황만 필터링하기 시작합니다. 기회를 무시하게 만들고 더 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인식하지 못하게 하며 결국 당신이 두려워하는 현실을 더 끌어들이게 되는 거죠. 반대로 나는 풍요롭다. 돈은 쉽게 내게 흘러온다. 나는 어디서든 기회를 본다. 는 식의 생각을 반복하면 알에이에스는 당신 편이 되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 연결, 해결책을 포착하고 강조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이 그에 맞춰 행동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메스 없이 하는 뇌수술 같아요. 반복되는 긍정적 언어, 새로운 명령, 그리고 확언을 통해 당신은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 경로는 반복될수록 강해지고 결국 자동화됩니다. 예전에 결핍 사고방식이 자동이었던 것처럼요. 과학은 이미 밝혔습니다. 우리의 뇌는 가소성을 가지고 있어요. 즉, 반복적인 생각과 감정에 따라 물리적으로 구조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당신은 매일의 생각만으로도 재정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이 당신에게 놀라웠다면 돈 버는 건 어렵다고 말하는 누군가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하세요. 오늘 당신은 한 사람의 인생을 재프로그래밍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원리를 이해했으니 언어의 힘, 잠재의식의 프로그램, 실질적 준비, 그리고 뇌과학적 근거까지 지금이 바로 실천에 나설 때입니다. 그냥 보고 고개 끄덕이고 예전 삶으로 돌아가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진정한 변화는 아주 작더라도 행동으로 옮길 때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첫 걸음, 가장 중요한 출발점은 바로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생각하지 마세요. 분석하지도 마세요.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자신감 있는 목소리와 단단한 자세로 말하세요. 나는 돈이 지금 당장 나에게 오도록 명령한다. 다시 말해보세요. 더 단호하게, 더 의식적으로. 이 문장이 희망이 아니라 결정일 때 당신의 에너지는 전혀 다르게 진동합니다. 이 명령은 기준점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구걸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으며 스스로의 재정 현실을 이끌기 시작하는 지점이죠. 하지만 한 번 말한다고 해서 우주가 백천 원짜리 지폐를 하늘에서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이 명령은 의식적인 의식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가능하면 아침마다 소리내어 말하세요. 나는 돈이 지금 당장 나에게 오도록 명령한다. 그리고 단순히 말하는 데서 멈추지 말고 느끼고 상상하고 믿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당신의 행동을 이 새로운 진동과 정렬시키세요. 이미 요청했고 받을 준비가 된 사람처럼 행동하세요. 이건 무작정 돈을 쓰거나 백만장자인 척 연기하는 게 아닙니다.
두려움이 아닌 신뢰를 바탕으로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전에 너무 작아 보였거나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던 기회에도 마음을 열라는 뜻이에요. 에너지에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그건 그저 의도일 뿐입니다. 반대로 행동에 에너지가 없다면 그것은 단지 무의미한 노력일 뿐이에요. 하지만 내면의 명령과 외부의 움직임이 결합되면 당신은 의식적인 끌어당김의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이때 돈이 흐르기 시작하죠. 억지로가 아니라 당신이 마침내 그것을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작하세요. 말하세요. 쓰세요. 행동하세요. 매일. 이건 단순한 새로운 습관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새로운 재정 정체성이 태어나는 과정입니다. 이제 이 새로운 지식을 실제로 실천으로 옮길 차례입니다. 앞으로 칠 일 동안 당신은 당신의 재정 현실에 대해 명확하고 직접적이며 지속적으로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 될 거예요. 여기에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세상의 요구에 휘말리기 전에 당신은 구체적인 재정 명령을 하나 내릴 겁니다. 그건 바람이 아니고 오늘은 잘 되면 좋겠네 같은 희망도 아닙니다. 명령이에요. 예를 들면 나는 오늘 새로운 수입원이 드러나도록 명령한다. 혹은 나는 오늘 돈이 쉽게 나에게 흐르고 나를 놀라게 하도록 명령한다. 하루에 하나의 문장을 정하고 그것을 소리내어 말하세요. 존재감 있게, 단호하게. 단순히 반복하기 위한 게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장과 정신의 일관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아주 강력한 습관 하나를 시작할 거예요. 바로 당신의 풍요일기입니다. 노트든 휴대폰 메모장이든 어떤 형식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돈이 어떤 형태로든 당신에게 다가올 때마다 기록하는 겁니다. 캐시백을 받았나요? 기록하세요. 동전을 주었나요? 기록하세요. 어떤 선물 덕분에 지출을 아꼈나요? 그것도 꼭 기록하세요. 이런 작은 표현 하나하나가 당신의 명령이 들리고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뇌는 이 증거를 통해 당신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사고방식을 더욱 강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반복은 습관을 만들고 증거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과정은 자동화됩니다. 당신은 아침에 명령을 내리고 이미 가진 사람처럼 행동하며 감사함으로 받고 자랑스럽게 기록합니다. 이게 바로 실행 중인 재프로그래밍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마음 깊이 간직하세요. 당신은 부자가 되기 위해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의 인정이나 구원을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언제나 당신 삶의 재정적 지휘관이었습니다. 단지 그 사실을 잊고 있었을 뿐이에요. 만약 이 영상이 당신 안에서 뭔가를 일깨웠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세요. 왜냐하면 지금이 바로 당신 인생의 새로운 재정시대의 첫 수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열매를 맺기 시작할 때 내가 함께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는 반드시 올 것이고 당신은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을 테니까요.